즐겁고 풍요로운 한가위 보내셨나요? 9월 25일 출시될 신규 프리미엄 패스 초월자의 별을 소개드립니다. 700 루센트의 행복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번 패스에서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초월자 세트의 디자인을 코스튬으로 선보입니다. 귀여운 아미토이 푸르릉 울피와 함께 다양한 패턴과 염색으로 나만의 코스튬을 완성시켜보세요. 룬성장 관련 혜택도 빠질 수 없겠죠? 이번 배틀 패스에서는 룬망치 20개, 룬계열 선택상자 60개로 한층 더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특성 개방석 100개와 특성 공명석 파편 20개도 함께 획득 가능하니 잊지 마세요. 진리의 신전과 베르칸트의 대저택, 그리고 크림슨 대저택까지 드디어 톨랜드의 모든 필드 던전이 개방되었는데요. 모험가 여러분들의 파밍을 지원하기 위해 심연 포인트 15,000점도 지급해드립니다. 필드 던전에서 톨랜드 신규 장비를 획득하실 수 있으니 파티를 맺고 사냥을 떠나보세요. 다양한 spec up 성장 재화도 놓치지 마세요. 2단 장비의 강화 등급이 12단계로 확장된 만큼 장비 성장속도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초월자의 별 상점에서 프리미엄 패스 구매자 전용 아이템도 만나보세요. 초월자 세트 머리 장식인 구도자의 두건과 함께 다양한 재화를 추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